우리 하나님 말씀 요한계시록 십팔 장 이십일 절에서 십구 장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한 힘센 천사가 큰 맷돌 같은 돌을 들어 바다에 던져 이르되 큰 성 바벨론이 이같이 비참하게 던져져 결코 다시 보이지 아니하리로다. 또 거문고 타는 자와 풍류하는 자와 퉁소 부는 자와 나팔 부는 자들의 소리가 결코 다시 내 안에서 들리지 아니하고 어떠한 세공업자든지 결코 다시 내 안에서 보이지 아니하고 또 맷돌 소리가 결코 다시 내 안에서 들리지 아니하고 등불빛이 결코 다시 내 안에서 비치지 아니하고 신랑과 신부의 음성이 결코 다시 내 안에서 들리지 아니하리로다. <clears throat> 너희 상인들은 땅의 왕족들이라. 네 복술로 말미암아 만국이 미혹되었도다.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및 땅 위에서 죽임 당한 모든 자의 피가 그 성중에서 발견되었느니라 하더라. 이 일 후에 <coughs> 내가 들으니 하늘에 허다한 무리의 큰 음성 같은 것이 있어 이르되 할렐루야, 구원과 영광과 능력이 우리 하나님께 있도다. 그의 심판은 참되고 의로운지라. 음행으로 땅을 더럽게 한 큰 음녀를 심판하사 자기 종들의 그 피를 그 음녀의 손에 갚으셨도다 하고 두 번째로 할렐루야 하니 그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더라. 또 이십사 장로와 네 생물이 엎드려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아멘 할렐루야 하니 보좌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시되 하나님의 종들 곧 그를 경외하는 너희들, 너희들아 작은 자나 큰 자나 다 우리 하나님께 찬송하라 하더라. 또 내가 들으니 허다한 무리의 음성과 음성과도 같고 많은 물소리와도 같고 큰 우레소리와도 같은 소리로 이르되 할렐루야, 주 우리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가 통치하시도다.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기약이 이르렀고 그의 아내가 자신을 준비하였으므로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하더라. 천사가 내게 말하기를 기록하라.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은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고 또 내게 말하되 이것은 하나님의 참되신 말씀이라 하기로 내가 그 발 앞에 엎드려 경배하려 하니 그가 나에게 말하기를 나는 너와 및 예수의 증언을 받은 네 형제들과 같이 된 종이니 삼가 그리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 경배하라. 예수의 증언은 예언의 영이라 하더라. 아멘.
어, 예전에 시그널이라는 드라마를 본 적이 있습니다. 뭐 요새 방영되는 드라마는 아니고요. 이미 방송된 지 어, 꽤 오래된 드라마입니다. 어, 드라마의 이야기는 대충 이런데요. 자신의 힘보다 어, 훨씬 더 커다란 권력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연루가 되어 있는 사건들이 있고요. 이것을 이렇게 계속해서 취재하고 수사하는 이런 수사, 어, 형사들, 뭐 기자들에 대한 얘기들이 나옵니다. 어, 그런데 이렇게 수사를 할수록 오히려 곤경, 곤경에 처하게 되고 나중에는 이 수사를 하던 형사들이 어, 이렇게 죽임을 당하게 되는 일들이 있어요. 근데 이 드라마를 보시면은 어, 이제 뭐 극적인 장면인데 뭐 과거와 미래가 연결이 되는 이상한 무전기가 하나가 있어서 과거 일들에 대해서 이렇게 바꿔나가는 어, 그런 얘기, 이야기입니다. 근데 이 드라마에서 반복되는 표현이 있는데 어, 외부에서 어떠한 압력이 있든지 간에 어떤 어려움에 처하든지 간에 어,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옳은 길을 가는 것, 그것만이 우리가 살아가는 어, 이 현실을 바뀔 수 있는 유일한 어, 길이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어, 그런데 이런 고백은 사실 오늘 말씀 본문에서 나오는 메시지와 일맥상통할 때가 있습니다. 어, 요한계시록 십팔 장의 앞부분은요, 우상숭배를 하며 죄를 지은 자들이 결국에는 스스로가 비참해지고 사람을 사람답게 대하지 못하는 일들이 일어난 다음에 끝에는 하나님의 심판이 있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가운데에서는 바벨론의 멸망에 대한 심판의 노래로 이야기가 시작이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철옹성과 같이 무너지지 않을 것 같았던 이 바벨론이 한 힘센 천사가 나타나서 큰 맷돌 같은 돌을 바다에 던져버리는 것처럼 일시에 무너지고 망하게 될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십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보시면은 어, 무엇 무엇이 없다라는 표현을 여섯 번을 반복을 하면서 심판을 당하게 된 바벨론에는 풍악소리도 없고 미술도 없고 음악도 없고 세공도 없고 무역도 없어지고 빛과 결혼하는 장면도 존재하지 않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화려한 곳이 굉장히 황폐해질 것이다 라는 것을 여섯 번에 걸쳐서 얘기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들이 자초한 이 심판은 그만큼 잔혹해서 아무것도 없을 만큼 황폐해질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다시 바벨론이 멸망하게 된 이유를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 말씀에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십삼 절 하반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너의 상인들은 땅의 왕족들이라 네 복술로 말미암아 만국이 미혹되었도다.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및 땅에서 죽임을 당한 모든 자의 피가 그 성중에서 발견되었느니라 하더라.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측량할 수 없을 만큼 큰 성으로 비유가 되었던 바벨론에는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타협하지 않았던 성도들의 피가 흘렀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그들은 자기 자신을 땅의 왕족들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 이것은 굉장히 스스로를 신적인 존재로 어, 말하는 그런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 땅의 신이다, 어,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을 압제하고 함부로 대하고 피눈물 나게 하면서도 스스로에게는 아무런 어, 피해가 없는, 그러면서 축적해온 재산과 힘과 권력으로 인해서 어, 나는 마음만 먹으면은 뭐든지 할 수 있다라는 식의 어, 이런 고백. 그리고 자기 자신이 마치 하나님처럼 내가 신적인 존재다라고 얘기하는 땅의 왕족들이라는 표현을 보시면은 굉장히 높아지고 교만한 마음이 그들에게 있었다라는 것이죠. 어, 그런데 실제로 그 성에는 어, 그냥 아름답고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던 것이 아니라 연약하고 약한 자들의 피가 이 베이스가 되어 있었던, 비참함이 깃들어 있었던 성이었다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이 땅을 심판하시고 어, 그들에게 어, 정말로 하나님의 어, 심판이 임할 수밖에 없는 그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누군가의 삶을 파괴하던 삶을 거꾸로 주님께서 무너뜨리시는 일들이 갑작스럽게 일어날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갑자기 커다란 노래가 시작이 되죠. 그러니까 네 번에 걸쳐서 할렐루야를 외치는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찬양하는 노래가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바벨론으로 비유되는 로마 제국의 완악함이 일순간에 무너질 것이다 라는 것을 예언하면서 동시에 하나님만이 우리의 진정한 왕이십니다. 주인이십니다. 이런 고백을 하더라라는 거예요. 그리고 오직 주님의 이름만을 찬양하는 승리의 노래가 어, 허다한 무리의 음성, 또 많은 물소리, 큰 우레소리로 오늘 본문에 비유가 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그 아, 아름다운 노래가 나온 다음에 하나의 장면이 나오는데 바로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대한 이미지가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십구 장 칠 절 말씀을 보시면은 어린 양의 혼인, 혼인 기약이 이르렀는데 신부로 비유되는 교회가 깨끗한 세마포 옷을 스스로 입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깨끗한 이 세마포 옷을 뭐라고 얘기합니까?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다라고 얘기를 하죠. 여러분, 교회가 스스로 세마포 옷을 준비했다라는 것은요, 유혹과 핍박이, 핍박이 가득했던 상황들 속에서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를 포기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불의에 저항하고 잘못된 것에 저항하고 계속해서 믿음의 결정을 내려가면서 하루하루 그 삶들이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참여하는 이 아름다운 옷을 구성해내더라라는 것이죠.
어, 여러분 아름다운 옷들이 보면 한 올 한 올 이렇게 실이 어, 이렇게 겹쳐져 있습니다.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작은 하루, 작은 선택 하나하나들이 세마포 옷을 만들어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옷을 들고 간 신부, 즉 교회는 하나님 허락 안에서 그 옷을 입게 됩니다. 그러니까 구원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시작이 됨과 동시에 오늘 우리 하루하루를 어떻게 주님과 동행하면서 살아갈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으로 연결이 되죠. 어, 결국 구 절의 말씀에서는 천사가 나타나서 이 말씀을 빼두지 말고 기록을 해라 라고 얘기합니다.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은 자들은 뭐라고 얘기하죠? 복이 있도다. <clears throat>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은 하나님의 말씀만을 붙들고 살기에는 좀 어려울 때도 있습니다. 힘들 때도 있습니다. 말씀에 순종하다 보면은 오히려 이 고난을 받고 손해를 감수해야 될 때도 있습니다. 근데 주님께서 얘기하시는 것은 그래도 복되다. 그래도 복되다. 그게 참된 복이다 라는 얘기를 합니다. 어, 최근에 제가 어떤 한 모임에서 만났던 목사님이 이제 페이스북에 글을 올리신 적이 있어요. 요 목사님이 캐나다에서 목회를 하고 마지막에 이제 사역을 마친 다음에 한국에 들어올 때 어, 이제 캠리라는 일본 자동차를 이제 중고로 팔고 딱 오려고 했거든요. 그래서 적절한 가격을 주는 사람이 딱 나타나서 와, 이거 팔고 오면 너무 좋겠다. 어, 근데 마지막에 팔기 전에 내가 목사인 신분을 벌써 밝혔는데 한 번 더 검사를 해야겠다 했는데 팔기 직전에 이 차 안에 커다란 문제가 있다라는 것을 어, 발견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누군가는 그냥 어, 대충 넘기고 그냥 걸어갈 수 있겠지만 이 목사님은 결국 꽤 비싼 가격의 돈을 어, 그냥 기꺼이 이 차를 폐차하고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지 않는 게 더 낫겠다. 어, 그 카센터에 있으신 분들은 뭐 요 정도는 그냥 뭐 해도 됩니다. 뭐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 목사님의 마음에는 목사가 중고차를 팔았는데 조금이라도 문제가 있으면은 하나님께서 너무나 기뻐하시지 않을 것 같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몇 년 전에 올렸던 그 길을, 그 글을 다시 한번 올리면서 아, 내가 정말 하나님께만 영광 올려드리고 내가 오, 모든 그 피해를 그냥 기꺼이 감내하는 것, 물론 그런 선택을 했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당장에 막 그 재정을 채워주시고 뭔가 막 이렇게 해주신 기적적인 역사는 없었지만 내가 정직하게 내가 하나님 임재 앞에 서서 결정을 내리는 한 번, 두 번의 선택이 어, 이 아름다운 세마포 옷을 짓는 것과 같다라는 어, 그런 고백을 최근에 올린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현실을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그럴 때가 있습니다. 믿음으로 결단하면 뭔가 흔들릴 것 같고 하나님께 순종하면 뭔가 불안해질 것 같은 그런 두려움이 엄습할 때가 있겠죠. 당장 이 큰 돈이 손실로 여겨지는 순간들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어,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하시는 것은 근데 이게 가장 복되다. 이게 가장 복되다. 현실을 넘어설 수 있는 그 기쁨을 우리가 믿고 따르며 걸어갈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가장 아름다운 질서 안에 우리가 들어갈 수 있다라는 것이죠. 어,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어, 하나님께서 반드시 어, 죄악 가운데 떵떵거리고 가장 커다란 성을 만드는 바벨론이라 할지라도 내가 그들의 행위를 보고 있고 반드시 주님의 때에 그들의 화려함과 정반대되는 황폐함을 심판으로 보여주시겠노라 오늘 얘기하고 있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 로마의 이 압제로부터 핍박받고 고난받고 죽임당하고 피가 흥건해지는 삶을 살았겠지만 하나님께서 이 요한계시록 말씀을 통해서 여러 가지 환상을 통해서 보여주시는 거예요. 복된 삶을 계속 살아가라. 때로는 피를 흘리는 순간들도 있을 것이고 때로는 아픔 가운데 처하는 순간들도 있겠지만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고 영원까지 너를 붙들겠다. 어, 그러니 이 영원한 승리의 노래를 함께 부르자라고 우리를 초청해 주고 계신 것이죠. 어, 저는 여러분들이 하루하루 일상에서 어떤 치열함과 어떤 분투 속에서 살아가는지 여러분 스스로만큼 잘 알지는 못합니다. 어, 여러분들의 이름을 위해서 기도하고 여러분들의 기도 제목을 위해서 함께 눈물로 기도할 뿐이지만 우리에게 허락된 그 삶의 현장에 우리의 고민, 우리의 고뇌, 우리의 여러 비참함의 순간을 통과하는 그 모든 것을 다 아시는 주님께서 우리 한 분 한 분의 삶에 찾아가 주셔서 너의 그 삶이 복되다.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그렇게 하나님의 위로가 날마다 가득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믿음의 삶이 녹록치 않다 할지라도 우리가 그것을 기꺼이 포기하지 않고 정말로 주님만을 사랑하고 주님과 동행하고 이 복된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하늘의 시민으로 이 땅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 때로는 부치고 힘들고 어렵고 고민되는 순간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깊은 죄악 가운데 화려함을 자랑했던 바벨론 또 로마를 심판하시고 고통 중에 신음하며 그러나 믿음을 지켜나갔던 성도들의 삶을 복되다라고 얘기해 주시는 주님의 말씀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일상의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 당신의 말씀을 포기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당장에 어떤 어, 보상이 주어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승리의 노래를 부르며 주님 우리에게 걸어가라 하신 그 방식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영원한 소망을 품으며 걸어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